네, 저희가 살펴보고 있는 이제 산상수훈의 말씀, 드디어 여섯 번째 말씀으로 넘어왔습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의 제자들을 산 위로 부르시고 그 특별한 장소에서 특별히 전해주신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 특별히 8가지 복된 인생의 모습 중에 저희가 오늘 살펴볼 복의 모습은 여섯 번째 모습입니다. 우리 오늘 8절 상반절 말씀인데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8절 상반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아멘. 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여섯 번째 하나님 나라에서 복된 인생의 모습은 바로 마음이 청결한 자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마음이 청결하다라는 것은 어떤 상태를 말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모두 동맥경화라는 질병에 대해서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동맥경화라는 질병은 혈관의 질병이 지방이 들러붙어서 혈관이 점점 좁아지게 되고 그로 인해서 피가 흘러가는 것에 방해를 받게 되는 병이라고 합니다. 이 병이 위험한 이유를 찾아보니까요, 지방이 축적되어 혈관이 점점 좁아지게 되면 온 몸으로 돌아야 할 피가 제대로 돌지 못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혈관이 막혀 심근경색, 뇌졸중, 대동맥 박리라는 치명적인 병의 사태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온몸에 돌아야 할 피가 돌지 못하는, 다시 말해서 피가 돌 수 있게 만들어주는 이 혈관이 막혔을 때 생명의 위험을 가져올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 동맥경화라는 병을 오늘 말씀에 대입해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연결해주는 통로가 있다면 그 통로는 바로 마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우리의 마음이 청결하지 못하게 될 때 지방이 끼어서 피가 돌지 못하는 것처럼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영적인 교제가 이루어질 수 없게 될 때에, 마음이 더러워지게 될 때에 우리는 큰 문제를 겪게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당신의 제자들에게 너희의 마음이 청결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바로 이것을 제자들에게 알려주시기 위함입니다. 청결하지 못한 상태에 대해서 제가 성경을 좀 찾아보니까 구약에서는 청결하지 못한 상태를 다른 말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혼합된 상태라고 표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구약의 규례들을 살펴보면 이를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는데 혼합된 것이란 무엇이냐면 부정하고 더러운 것으로 두 동물, 다시 말해서 구약의 규례를 보면 두 동물을 서로 교배하지 못하게 했고요. 밭에 씨를 뿌릴 때에도 두 종류의 씨를 섞어서 뿌리지 못하게 했습니다. 더 나아가서 심지어 옷을 지어 입을 때에도 두 종류의 실을 섞어서 옷을 직조하지 못하게 했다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처럼 삶의 모든 영역에서 두 가지를 섞어 쓰는 것을 경계했던 이유는 바로 이러한 두 가지를 섞는 습관이 하나님을 대하는 습관으로 태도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만을 향해야 하는 그 유일한 마음이 다른 것과 섞이는 것을 걱정했기 때문에 바로 이러한 규례를 정했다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저희가 이 구약의 규례를 그대로 적용하는 것은 물론 맞지 않지만 그들이 말했던 그 의도는 꼭 한번 생각해 볼 만한 필요가 있습니다. 두 가지를 섞는 것, 바로 그것이 혼합된 것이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더러운 것이다 라는 것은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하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누구나 마땅히 마음속에 하나님 한 분만을 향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과 다른 것을 섞어서 섬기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청결한 상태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이중적인 마음, 한 길이 아닌, 한 마음이 아닌, 하나님만을 향하는 마음이 아닌 나의 욕심과 욕망을 섞어서 하나님을 섬기는 그러한 더러운 마음을 주님께서 오늘 주의시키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의 마음의 상태를 이 시간 이 말씀을 비추어 한번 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의 마음은 하나님 한 분만을 향하는 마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혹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겸하여 섬기거나 하나님과 나의 욕망을 섞어서 하나님을 섬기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하나님과 다른 것을 함께 섬기는, 혼합하여 섬기는 마음을 우리는 주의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당신의 제자들에게 분명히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다른 것을 섞지 않는 깨끗한 마음, 순도 100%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초코우유 좋아하십니까? 저 초코우유 굉장히 좋아하는데 제가 한 종류의 초코우유만 먹습니다. 무슨 초코우유만 먹냐면 서울우유에서 나온 초코우유만 먹습니다. 왜냐면요, 이 서울우유의 초코우유에는 원유 함량이 75%이기 때문입니다. 다른 초코우유는 막 다른 것들 막 잡스러운 것들을 막 섞어서 원유 함량이 낮은데 이 서울우유의 초코우유는 75%의 원유가 들어갔다고 합니다. 다른 성분이 섞이지 않은 정말 75% 높은 원유의 함량을 갖고 있는 우유가 저는 정말 맛있는 우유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마음, 하나님께 드리길 원하는 우리의 마음은 75%도 아니고 90%도 아니고 99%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온전히 100% 순수한 마음을 드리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오직 하나님을 순수하게 사랑하는 그 온전한 마음, 청결한 마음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러한 마음을 드릴 때에 하나님께 그러한 마음을 드리는 자들에게 받을 복을 오늘 8절 하반절 말씀에 소개하고 계십니다. 우리 마지막 8절 하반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8절 하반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임이요. 아멘. 마음이 청결한 자들에게 일어나게 될 놀라운 축복은 바로 하나님을 보게 되는 일입니다.
이 보다에 해당하는 단어 옵손타이라는 단어는 단순히 눈으로 보다라는 뜻이 아니고요. 마음으로 보는 것, 하나님을 알고 경험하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을 알고 경험하는 복을 누리게 될 것이라고 주님께서 약속하고 계십니다. 마치 매일 마주하는 가족처럼, 친구처럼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알고 경험하는 복이 바로 이 땅에서 마음이 청결한 자들에게 주어지게 될 복이라고 주님께서 분명히 약속하고 계십니다. 이 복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진 복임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청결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며 나아갈 때에 주님께서 일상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경험하는 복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거룩한 주일, 마음이 청결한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말씀하시는 주님의 그 음성을 다시 한번 마음 가운데 새기시며 오늘도 하나님을 알고 경험하는 그 축복이 저와 이곳에 계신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또 오늘의 사역 가운데 넘쳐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